어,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이티에프에 대한 논의는 코인베이스가 지금 현재 일 케이 시바이누 지수를 출시한 후 더욱 심화가 되고 있다라고 해요. 코인베이스 일 케이 시바이누 인덱스는 어, 잠재적인 현물 이티에프에 대한 추측을 지금 현재 부채질하고 있습니다. 시바이누는 이제 선물을 규제하여 이티에프에 대한 고려 대상이 되었습니다. 시바이누는 다중자산 암호화폐 이티에프에 진입을 하여 기관 투자자들에게 노출이 될 것입니다. 시바이누에 대한, 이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가시성 증가와 규제 조치로 인해서 주류 금융에 더 가까워졌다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음, 시바이누가 미국 현물 이티에프를 향한 좀 진전을 좀 보이고 있다라고 해요. 지금 현재 핵심 개발자 루시, 시바이누에 대한 기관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음을 다시 한번 좀 강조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이 토큰에 대한 밈코인에 대한 뿌리를 넘어 원래 시바이누 코인은 밈코인이지만 어떻게 되고 있다? 밈코인을 넘어 어, 유틸리티 토큰으로 성장하고 있다라고 제가 말씀 좀 드렸었죠. 루시에 따르면 코인베이스 규제 대상 선물이 도입됨에 따라 어, 시바이누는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가 이티에프에 대한 승인을 위해 요구하는 기준에 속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건 뭐냐면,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기관 인지도가 지금 현재 증가하고 있는 어, 시바이누 코인 되겠습니다. 어, 루시는 시바이누가 전 세계적으로 이백 개 이상에 대한 거래쌍을 갖춘 백, 백십 개 이상에 대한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어 가장 접근하기 쉬운 암호화폐 중 하나로 어, 시바이누 코인을 또 지적을 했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더욱이 시바이누는 어, 시-, 코인베이스에 대한 생태계에 대해서 입지가 커지고 있고 더욱더 많은 제도적 그리고 기관 투자자들에 대한 본격적인 채택으로 인해서 어, 시바이누 코인은 현물 이티에프에도 어, 포함이 될 수 있는 그런 사항들이 강화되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립니다. 자, 거기에 따라서 비트코인 이티에프에 대한 성공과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이티에프에 대한 가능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크립토 베이직은 만약 시바이누 이티에프가 어, 서-, 승인이 되게 된다라고 한다면 비트코인에 대한 이티에프 자금에 대한 오십 퍼센트인 백칠억 달러를 유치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이는 시바이누가 가장 막대한 자금을 어, 유입시키는 전환점이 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보수적인 추정치로는 이십구 점 오 배 multiplier를 적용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이 자금은 어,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시장 가치에 삼천백오십, 삼천백오십육억 오천 달러를 추가할 수가 있을 것이고, 만약에 시바이누 코인의 현물 이티에프에 대한 글로벌 패시브 자금이 들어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어, 시바이누 코인은 단기간에 지금 가격부터 어, 삼천 달러 이상에 대한 폭발적인 상승이 나올 것이다 라고 제가 말씀 좀 드렸었죠. 그래서 삼천 퍼센트를 만약에 상승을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한 영 점 삼 원까지는 좀 돌파가 나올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는데, 최근에는 어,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마켓 메이커로 알려진 원터뮤트에 대한 지갑에 다수의 밈코인들이 발견이 되었는데요.
원터뮤트 지갑에 있는 밈코인에 대한 포트폴리오 육십사 퍼센트가 바이낸스에 지금 현재 상장이 되어 있으며, 지금 현재 바이낸스는 이천만 달러 상당에 대한 디지털 자산을 다시 어디로 옮기기도 하였다. 원터뮤트로 옮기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플로키 코인 프로젝트는 또 다른 마켓 메이커인 어, 디더블유에프에게 투자를 받았다는 사실만으로 엄청난 폭등이 나왔었어요, 여러분들. 이거는 이십오 퍼센트라고, 이십오 퍼센트라고 나와 있지만 거의 한 삼백오십 퍼센트에서 한 오백 퍼센트까지 상승이 나왔던 전적이 나와 있습니다. 이 때문에 뭐 플로키 코인, 페페 코인, 각종 밈코인들이 급등을 하면서 급등에 대한 배후 세력을 어, 지목이 되기도 하였습니다. 그 지목된 배후 세력이 누구일까? 놀라운 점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아서 헤이즈와 무라드 또한 그리고 원터뮤트와에 대한 연관이 있는 것으로 파악이 되었습니다. 여기 보시게 되시면 원터뮤트 그리고 아서 헤이즈, 무라드 모두가 지금 현재 동일한 어, 특정 개인 지갑에 어, 디지털 자산을 계속적으로 옮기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다는 거죠. 해당 지갑에 대한 주소를 추적한 결과 지금 현재 이백삼십칠억 원, 하나 이백삼십칠억 원이라는 어, 대량에 대한 물량들이 지금 현재 옮겨가고 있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특정 밈코인 다섯 개를 지금 현재 매집을 하고 있는 사실을 우리가 좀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두 개는 지금 현재 엄청난 급등이 나온 상태로 확인이 되어 있으며, 하나는 일주일 만에 지금 현재 육십만 프로입니다. 일주일 만에요. 일주일 만에 육십만 프로. 또 하나는 지금 현재 이천삼백 프로에 대한 상승으로 여전히 어, 지금 현재 세 개에 대한 밈코인은 어, 계속적으로 매집을 하고 있는 그런 단계로 알려지고 있다라고 해요. 그래서 저도 세 개의 코인을 모두 조금씩 모아두고 있는 상태입니다. 여러분들도 이 코인을 조금이라도 모아두시길 바랍니다. 큰 금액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예를 들어서 첫 번째 코인은 지금 이제 육천 프로, 육천 배 상승이 나온 건데 오만 원만 만약에 넣어두신다라고 한다면 얼마까지 불릴 수가 있어요? 어, 요게 만약에 되면은 어, 삼억 원이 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어, 밈코인에 대한 위험성은 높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말하게 되면은 엄청나게 어, 수익을 많이 낼 수가 있다. 인생을 역전할 수가 있다. 대박을 맞을 수 있다. 로또를 맞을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립니다. 그 중에서 여러분들이 요 세 개를 어, 오만 원씩이라도 좀 매수를 해 놓으시게 되시면은 또 인생 역전이 될 수가 있잖아요. 어, 인생 역전이 되셔가지고 어, 한 삼억 정도를 또 버시게 된다라고 한다면 굉장히 좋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그런 의미에서 공일공 구육이칠 삼이공오 의리라고 어, 문자로 남겨주시게 되시면은 어, 지금 바로 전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 비트코인 오 년 내에 지금 이백만 달러 더 돌파한다. 이더리움은 저평가 자산이다 라는 거 내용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는 이천이십오 년 블록체인이 금융 시스템에 대한 전환에 대한 분기점이 될 것이며 월가가 이더리움을 중립적으로 공공 블록체인으로 어, 채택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그런 내용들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뭐 무료 코인을 증정을 한다거나 실시간 암호화폐 무료 정보방, 그리고 적중률 구십팔 퍼센트에 대한 타점 매매 검색기, 그리고 종목 진단 및 상담도 진행을 해오니 어, 편하게 좀 남겨주시면은 어, 감사드리겠습니다. 어, 모든 정보는 지금 현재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어, 저는 채널만 크면 됩니다. 어, 채널만 크면은 또 시바이누 코인 또 크게 또 올라갈 수 있도록 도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고, 어, 펀드 세부 암호화폐에 대한 선택이 좀 나오고 있는데요. 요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은 이제 T. Rowe Price, 미국 최초의 액티브 암호화폐 이티에프에 대한 신청, 어, 디지털 자산에 대한 진입이라고 얘기가 좀 나오고 있네요. 어, T. Rowe Price는 미국에서 첫 번째 활성 암호화폐 이티에프에 대한 출시를 신청하기 위해서 새로운 전략 움직임을 지금 현재 알려주고 있다라고 해요. 이티에프는 시장 요인에 따라서 비트코인, 이더리움, 솔라나를 포함한 다섯 개에서 열다섯 개 암호화폐를 보유할 것입니다. 암호화폐 이티에프에 대한 신청에 영향을 미치는 정부 폐쇄로 인해 에스이씨에 대한 승인 지연이 좀 연기가 되었지만, 어, 여기서 이제 중요한 내용들은 뭐냐면 예상 포지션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과 솔라나와 그리고 리플입니다. 다른 가능한 현물 이티에프에 대한 코인으로는 어, 지금 이제 카르다노, 에이다, 아발란체, 그리고 라이트코인, 도지새끼, 어, 그리고 지금 헤데라, 비트코인 캐시, 체인링크, 스텔라 루멘, 그리고 누가 있다? 어, 시바이누 코인이 여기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아, 시바이누 코인 현물 이티에프까지도 좀 빠르게 좀 진행을 해보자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같이 화이팅 하는 겁니다, 여러분. 자, 뭡니까, 여러분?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해 두 글자 빠르게 남겨주시면 감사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맥스 공동 창업자 전 아서 헤이즈가 밈코인에 대해서 굉장히 자주 언급을 하는 건 좀 알고 계시죠? 지금 현재 아서 헤이즈는 뭐 페페, 지캐시, 베이비, doge, 봉크, 도구앱 등을 얘기를 하였고 항상 엄청난 큰 상승을 만들었다라는 거예요. 밈코인, 크립토 유동성, 바이럴, 진짜 핵심 플레이어다. doge, 페페 같은 밈코인이 다음 불장 랠리에서 진짜 스타가 될 것이다. 시바이누는 주도 밈코인에 대한 랠리로 아서 헤이즈도 매수를 하였다. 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시바이누 코인을 뭐 하루에 네 개를 찍던 여섯 개를 찍던 뭐 일곱 개를 찍던 상관은 없는데 좀 목은 아프지만 아서 헤이즈도 시바이누 코인에 대해서 굉장히 좀 긍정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어서 뭐 기분은 그렇게 막 엄청나게 좀 나쁘진 않습니다. 밈코인, 엔에프티, 숏폼 코인이 결국 미국 이티에프에 대한 대중시장까지 확장될 트렌드다. 자, 지금 보시면은 어, 도지코인하고 어, 시바이누 코인 현물 이티에프에 대한 어, 신청까지도 지금 이제 들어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그래서 이 아서 헤이즈 비트맥스 창업자 전 씨이오가 얘기를 한 코인들은 다 같이 상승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다 같이 상승. 페페, 지캐시, 베이비 doge, 도구 위프엣, 그리고 봉크 코인까지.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아서 헤이즈가 얘기를 하는 밈코인 한 지금 현재 한 세 개 정도를 매집을 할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요 매집을 같이 해서 우리가 뭐 백 퍼센트 수익 보려고 뭐 코인 하는 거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뭐 내일 코인하고 여러분들 오늘 어 코인 그냥 안 할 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는 우리가 뭐 죽을 때까지는 좀 투자라는 것을 해서 우리가 좀 돈을 불려야 어 우리 후손들이 또 편하게 살 수가 있겠죠. 어 우리 아들도 아빠를 잘 만나가지고 어 좀 잘 살아야 되니까 제가 노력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어 요런 코인을 좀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 공일공 구육이칠 삼이공오 매집 한번 좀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한번 매집을 해서 좀 크게 상승해서 경제적 자유 이룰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